오늘은 여러분이 습관을 바꿔보기로 한 예순아홉 번째 날입니다. 칠십 일의 여정이 이제 거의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처음을 돌아보기를 생각해봅니다. 지금까지 걸어온 길을 잠시 돌아보세요. 어떤 날은 쉽게 지나갔고 어떤 날은 마음이 무겁고 힘들었던 순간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계속 노력해왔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사실은 여러분이 그 처음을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결심을 하고도 첫걸음을 내딛는 것을 망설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용기를 내어 첫 발을 내딛었고 그 시작이 여러분의 변화를 만들어 왔습니다. 여러분이 시작했기에 세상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늘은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오늘도 일 퍼센트 더 새로워지기로 했어. 그리고 내가 없이는 무엇도 이루어지지 않아. 이 다짐은 단순한 독려를 넘어 여러분이 얼마나 중요한 존재인지 스스로에게 알려주는 메시지입니다. 여러분이 스스로를 믿고 계속해서 걸어온 길은 결국 여러분의 세상을 조금씩 변화시켜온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여러분의 시작은 모든 변화의 씨앗이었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그것을 돌보고 가꾸어 왔고 그 과정에서 얻은 작은 변화들이 쌓여 큰 성장을 이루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처음의 다짐과 용기를 떠올리며 스스로에게 감사하고 자랑스러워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여러분의 여정은 여전히 계속되고 있으며 그 여정은 여러분의 세상을 더 빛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처음의 용기를 돌아보며 더 나은 내일로 나아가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일 퍼센트 스티커를 보게 되면 여러분이 바꾸고 싶었던 나쁜 습관들을 개선되고 있는지 생각해봅니다. 오늘 하루 성장한 여러분을 응원합니다.